여러분 안녕하세요. 진담카의 박지슬입니다. 자, 오늘은요, 소형차 찾고 계신 분들은 꼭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차급의 역대급 매물이 나왔는데요. 기아자동차의 더 뉴 모닝 1.0 가솔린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요, 2024년도에 출고된 그야말로 신차급 매물인데요. 먼저 기본 정보 피디님 부탁해요.
네, 더 뉴 모닝 1.0 가솔린 프레스티지 1천만 원 중반대. 와우! 2024년식이고요. 주행거리 7,335km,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 살펴볼 텐데요. 전반적으로 이 화이트 컬러가 주는 깔끔한 무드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특히 이 페이스리프트는 여태까지 나왔던 모닝 모델들 중에서 가장 단정하고 깔끔해서 마음에 드는데요. 자세한 상태 전면부 살펴볼게요. 썬팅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닛 부분, 그리고 양쪽에 헤드라이트, 미세한 스크래치 없이 새 것처럼 보존이 잘 돼 있습니다. 하단부의 범퍼도 지금 특이사항 없이 상태 보존이 아주 잘 돼 있는 상황입니다. 특별히 고지할 내용 없고요. 바로 측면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측면 살펴봅니다. 타이어와 휠 상태 새 것처럼 보존이 잘 돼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고요. 공기압 상태도 아주 무난합니다. 옆쪽에 사이드 미러도 보니까요. 미세한 스크래치 없고요. 점등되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창문 한번 볼까요? 썬팅 상태 아주 깨끗해서 특이사항이 전혀 없는 상황이고요. 이쪽에 도어 부분에도 문콕 없고요. 깨끗합니다. 뒤쪽도 역시 제가 깔끔하게 상태 보존이 잘 돼 있는 것을 철저하게 잘 확인을 했습니다. 역시 문콕 없고요. 뒷타이어 역시 타이어와 휠 상태 새 것처럼 잘 보존이 돼 있습니다. 마모도 상태, 공기압 상태도 특이사항이 없네요. 자, 뒷모습도 한번 외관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사실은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새 것처럼 너무나 깨끗한 모습들 확인이 되고요. 열선 상태도 매우 매우 훌륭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 이 뒷 범퍼까지 깨끗하게 보존이 잘 돼 있습니다. 미세한 스크래치 전혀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이번에는 트렁크는 어떨지 한번 열어볼게요. 수동이라서 아래쪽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오픈을 하면 됩니다. 트렁크 안쪽 공간을 볼 텐데요. 열자마자 그 신차 고유의 향기마저 납니다. 새 차급이고요. 수납 공간은 사실 소형차 정도 평범한 수납력인데요. 다만 뒷좌석이 폴딩이 되기 때문에 긴 물건을 수납하실 때는 이렇게 접어서 큰 물건 적재하셔도 됩니다. 이전 차주분께서 수납을 많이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새 것처럼 잘 보존이 돼 있는 거 보니까 사용감이 거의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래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갈 만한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 공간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밖에 상태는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고 작은 스크래치 하나 확인이 안 되고 있거든요. 새 차입니다. 우측으로 와봤는데요. 아, 여기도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어서 민망합니다. 이 도어 부분, 그리고 손잡이 부분, 찍힘, 파임, 그리고 미세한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상태가 새 것처럼 잘 보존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역시 제가 꼼꼼하게 살펴봤는데 역시 새 것 상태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앞바퀴, 뒷바퀴 모두 휠과 타이어 상태가 깨끗합니다. 미세한 스크래치 없고요. 그리고 마모도, 공기압 상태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관 모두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차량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딱 시트 착석감은 물컹물컹하기보다는 좀 단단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안정감이 들고요. 시트 상태는 뭐 역시 두말할 필요 없이 신차처럼 깨끗합니다. 꺼짐이나 해짐, 그리고 파임, 미세한 스크래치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 대시보드 부분에도 가죽 모양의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요. 천장 이런 마감재 재질도 이염이나 오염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시동을 한번 켜서 확인을 해볼게요. 더 뉴 모닝 이 차키도 좀 바뀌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굉장히 특이하죠? 보통은 이 면의 기능들이 있는 버튼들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사이드로 몰았어요. 그래서 그립감도 좋고 약간 부들부들 조약돌 같은 느낌도 납니다. 특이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자, 이제 한번 시동을 한번 켜볼까요? 시동이 자, 이렇게 버튼식으로 탑재가 돼 있고요. 앞쪽에 보면은 이제 뭐 연료 부족하다라는 거 빼고는 전혀 비상등, 경고등 없습니다. 주유등만 확인이 되고 현재 주행거리는 아래쪽 보니까 7,335km 주행을 하셨네요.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이 가죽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뭐 특이사항 없고요. 미세한 스크래치, 찍힘 없어요. 사용감이 거의 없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스티어링 휠 왼쪽과 오른쪽 보면은 간단한 기능 버튼들이 있는데 핸즈프리 기능들도 당연히 요 왼쪽에 탑재가 돼 있습니다. 가운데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센터 fascia에는 요 인포테인먼트가 화면이 꽤 넉넉하죠. 소형차 치고는. 그래서 여기는 기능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여러 가지 기능들 중에서 요 폰 프로젝션 사용을 해보면 이거는 이제 핸드폰에 있는 영상을 인포테인먼트 화면에 띄울 수 있는 기능이라서 너무나 편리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넘기다 보면은 고급 차량에서 볼 수 있는 후석 취침 모드도 있네요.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서 조용히 취침을 하거나 쉬고 싶으실 때 뒤쪽에 볼륨이 나오지 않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간단히 살펴봤고요. 만약에 후진 기어를 사용했을 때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송풍구가 있고 사이에 비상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어컨이나 히터, 온도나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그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열선 시트가 운전석 그리고 보조석 모두 다 적용이 돼 있네요. 2단으로 조절을 해보실 수가 있고 또 운전석 통풍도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따뜻하게 열선 틀어놓고 싶을 때 버튼이 바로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어 변경은 여기서 하시면 되겠고요. 자, 앞좌석은 이렇게 해서 다 살펴봤고요. 이제 뒷좌석은 어떤지 이동해 볼게요. 자, 뒷좌석은요, 앉아보니까 일단 뭐 legroom 그리고 헤드룸, 제가 앉기에는 그리 좁지는 않은데 아마 성인 남성분들이 앉으시면 좀 좁다라는 느낌은 들 것 같아요. 일반적인 소형차 공간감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가 주는 안정감은 앞좌석이랑 비슷해요. 그리고 상태를 보니까 역시나 새 차처럼 깨끗합니다. 아주 아주 새 것의 상태 그대로입니다. 특이사항 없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컵홀더 하나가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특이사항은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자동차 더 뉴 모닝 1.0 가솔린 프레스티지 모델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은 올해의 모델이기 때문에 정말 그야말로 신차급인데요. 상태 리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민망하게도 별달리 특이사항이 없었다. 정말 깨끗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나는 출고까지 오래 못 기다리겠어. 바로 운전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소형 매물 찾고 계신 분들은 발빠르게 움직이셔야겠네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진담카의 박지슬이었습니다. 안녕!